이번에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병맛 게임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여러분들 일단 대충 말하자면 일단 복권 게임이고요. 한번 들어가도록 하죠. 제가 이거 신기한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신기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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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추 fireball 원거리.
응? 뭐라고?
도와줘.
할아버지?
가가.
가?
네.
응, 알았어. 응.
할아버지 인사해주세요. 온 기념으로.
어, 안녕.
아니, 안녕하세요라고 해야지.
안녕하세요. 우진이 할아버지예요. 우진이가 인사를 하겠어요. <laughs>
가세요. 자, 이것도 한 번 더 오라 펀치로 이제 끝낼게요. 잠시만요. 거리 좁혀. 거리를 좁힌 다음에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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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아니, 나 무다 펀치지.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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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4콤보 콤보.
I told you long ago on the I told you long ago on the road, I got what they waiting for. I told you.
할아버지, 왜 할아버지예요? 왜 할아버지? 이건 뭐야? 예. 예, 한번 선택해 볼게요. 갑니다. 예. 얘는 아, 아이스구나. 아이스, 아이스 헐크. 오. 무다무다랑 그렇게 별로 차이가 안 나네요. 역시 무다무다가 짱이야. 무다무다가 역시 짱이네. 무다무다가 역시 짱이긴 하거든요.
You long ago.
이 광고 또 나오네.
I got what they waiting for.
레기고. 여기서 나가모큐 레비고. 이 광고 또 나와. 큐큐. 아이스네. 역시 무다무다 가짱이다. 무다무다 무다 무다. 아, 치코. 한번 맞붙고 죽었다. 싹 가운데를 노린다. 그러면 역전. 십자가 하나 더. 이번엔 십자가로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이 어드벤처 MMORPG 모바일 게임은 신규 버전을 업데이트했습니다. 경투가라는 직업이 추가됐어. 원거리나 근거리 공격이 다 가능하며 조작이 간단하고 난이도가 낮습니다. 아수라나 혼자로 전투가 후에 PVP나 PVE에 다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전투력이 순식간에 증가하고 적을 쉽게 처치할 기쁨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게임을 접속하면 아이템 200년 뽑기를 무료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와, 드랍률이 너무 높습니다. 쿠폰 코드 헬로를 입력하면 20회 소환.
한번 뽑아볼게요. 아. 그다음에 보너스로 아래. 아니, 스킨이. 아, 스킨이 왜 나와요?
이 어드벤처 MMORPG 모바일 게임은 신규 버전을 업데이트했습니다.
스킨. 아, 잠시만. 스킨이 왜 나와요?
경투가라는 직업이 추가됐어. 원거리나 근거리 공격이 다 가능하며 조작이 간단하고 난이도가 낮습니다.
아니, 스킨이 왜 나옵니까?
아수라나 혼자로 전투가 후에 PVP나 PVE에 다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나 이럴 거 아니었는데 왜 나와요?
당신의 전투력이 순식간에 적을 쉽게 처치할 기쁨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laughs> 왜 나와요?
지금 게임을 접속하면 아이템 200년 뽑기를 무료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소리가 너무 크나?
와, 드랍률이 너무 높습니다. 쿠폰 코드 헬로를 입력하면 20회 소환과 SSR 팩도 무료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 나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어떡해요. 모든 걸 연 다음에 갑니다. 아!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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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아니, 왜 나의 무다 무다를 어떻게 취소시킨 거지? 여러분들, 이번엔 오라오라 갈게요. 오라오라! 아니, 아니요. 필살 오라오라 펀치 오라오라 오라! 아, 진짜 죽을 뻔했다, 이번 판. 좀, 엄청 낫다. 뛴다.
아무튼 여러분들 잠시만요. 그럼 다시 들어가 볼게요. 다시 들어가. 어우, 됐네, 다시. 잠시만, 잠시만. 나나나나리고. 왜 이렇게 렉이 걸려? 교통경찰 3D. 럭키고, 야야구들, 라이고에. 아, 진짜! 헐크. 헐크. 다시 갈게요. 여러분들 거리를 좁히면 이건 좀 세져요. 근접전 하겠다. 오라오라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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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야, 한번 붙어. 붙어 이 녀석. 이리 와. 이리 와. 야, 무다 펀치 맞을래? 어? 무다 펀치? 들어간다. 아라라라라라라라. 무다 무다. <laughs> 역시 무다 펀치 강력해. 역시 무다 펀치야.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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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롤릴로 롤릴로 롤릴라 아니다. 롤릴롤라. 아니 왜 오모스인데 언더테일이 왜 나와? 아, 저 impostor예요? 지금 나 죽여야 하는 거야? 아, 나 미션 해야 돼? Missions? 아, 나 죽이는 거네? 알겠어?
가야고 유액이고. 자, 이번에는 함께 부딪히면, 자, 여러분들 부딪히며 갑시다. 내가 한번 봐줄게. 너가 부딪히기를 쓸 때까지. 부딪히기! 우리도 부딪혀! 넌 죽었다. 우다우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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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콤보. 아니다. 아니요, 잠시만요. 저 이거 광고 나오니까 와이파이 좀 끌게요. 짜가모쿠 레기고 레기고. 여러분들 다시 갈게요. 얜 그냥 끝장내주마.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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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순간이동해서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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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를 해버리기. 이것이 바로 무다 무다죠. 무다 무다 무다. 뭐야? 엄청나네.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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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고 럭키라. 또 럭키그. 저 체력 늘어난다는 건가? 여러분들 역시 나에겐 여러분들 간다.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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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컷! <laughs> 끼끼끼. 여러분 다시 갑니다. 무다 무다. 잠시만요. 못했어. 거리 좁혀! 거리 넓혀! 한 다음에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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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안 죽어? 다시 한번 이번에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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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컷. 아, 이번엔 꼭 완성한다.
아니, 왜 난 모히칸 해야 되는 건데. 야, 너도 오늘 보스까지만 도전할 거기 때문에 거리를 일단 좁혀. 너 폭탄병이지. 간다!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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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오, 이 녀석 빨리 안 다는구만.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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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거리를 좁혀준 다음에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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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뭐야, 이거 안 죽잖아. 하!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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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그냥 가. Go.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반응이 좋으면 이거 다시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게임하는 드래곤 이우준이었습니다. 그럼 안녕!